그 삼 년 칠 개월 그리고 군대를 다녀오고 뭐 이런 것들이 어쨌든 <clears throat> 저희 멤버들에게도 안 했던 얘기인데 뭐 어쨌든 이성적으로 그리고 현실적으로 생각했을 때 요새 가요계 시장 자체가 워낙 빠르게 변하고 있고 그리고 정말 어쨌든 저희도 연차도 꽤 있는 그룹이다 보니까 이번 앨범이 정말 중요하다고 저 스스로도 생각을 했거든요. 이성적으로 생각을 했을 때. 그래서 더욱더 이 앨범의 타이틀이 곡이 정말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했었고, 그래서 뭐 정말 많은 고민과 열심히 노력한 끝에 이제 우리 또 멤버들이랑 회사 식구들이 좋아해줘서 불어온다가 타이틀이 됐는데, 어, 이렇게 또 많은 분들과 라이트 분들이 또 너무 좋다고 해주시고 응원해주시고 사랑해주셔서 음, 너무 진짜 행복하고요. 진짜 어, 그렇게 생각했어요. 뭔가 어, 이 앨범이 잘 안 되면 어떡하지? 라고도 솔직히 혼자서 생각을 많이 했었고, 원래 성격이 아, 죄송해요. 예, 예. 원래 성격이, 예, 원래 성격이 막 이렇게 안 좋은 생각이나 걱정 같은 거는 잘 안 하고, 그냥 내 눈앞에 있는 것만 항상 열심히 하자는 주의의 성격인데, 이번 앨범은 그렇게가 안 되더라고요. 이번 앨범이 얼마나 또 되느냐에 따라서 우리 진짜 심각하게 생각해서는 또 노래를 계속 할 수 있을까, 계속해서 앨범을 낼 수 있을까라는 걱정과 고민까지 되게 진지하게 했어서인지 더 그래서 뭔가 그 음원 발표 날도 그렇고 막 무대를 하고 막 이럴 때도 긴장이 좀 됐었던 것 같은데, 그런 것들이 예, 이번 주가 되고 또 이렇게 좋은 상도 받고 우리 라이트 분들이랑 정말 좋은 결과와 결실을 맺을 수 있어서 그래서 뭔가 더 되게 기억에 오래 남을 앨범 활동이지 않나 싶습니다. 네, 진짜 너무나 중요했던 앨범인데 우리 라이트 분들이 너무나도 도와주시고 저희를 응원해주셔서 저희가 또 다시 앨범이 나올 수 있고 또 다시 춤추고 노래할 수 있는 어, 밑거름이 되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린다고 그런 말씀을 진심을 다해서 전해드리고 싶고, 음, 힘 닿는 데까지 그리고 할 수 있는 데까지 또 <clears throat> 우스갯소리로 오는 길에 또 요섭이가 뭐 이러이러한 컨셉으로 노래 하나 써봐 막 이렇게 했는데 진짜 또 잠깐 쉬고 또 다음 앨범을 위해서, 저희 하이라이트를 위해서 열심히 곡 작업에 임하도록 하겠습니다. 뭐 다음 앨범의 타이틀이 제목이 되든 안 되든 그건 중요한 게 아니고 저희 앨범이 또 한번 우리 라이트와 함께 음, 재밌게 즐기고 또 춤추고 멋진 무대를 보여줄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저는 너무 살아있다는 감정이 들고 어, 감사하게 생각이 들 것 같습니다. 그때까지 또 열심히 준비를 잘해서 나오도록 하겠습니다. 이번 앨범 너무 사랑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네. 반갑습니다, 여러분. 아유, 잘 지냈죠? 아유, 얼마나 보고 싶었는지 몰라요. 어떻게들 지내셨어요? 잘 지냈어요? 야, 오늘까지 어떻게 참았을라나 몰라. 왜냐면 저희도 이렇게 열심히 무대를 준비하면서 이 무대를 빨리 보여줘야 되는데, 빨리 보여줘야 되는데 이런 생각 때문에 아, 이렇게 잠도 설치고 그랬거든요. 아니, 솔직히 잠은 잘 잤어요. 네, 잠은 잘 잤고 이렇게 또 많은 분들과 이렇게 이곳 잠실 실내 체육관에서 만나고 같이 호흡할 수 있으면 너무 감사드리고요. 오늘 하루 즐겁게 어, 후회 없이 즐기다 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기광이었습니다. 어, 뭐 저희 다 군대도 갔다 왔고, 그리고 뭐, 뭐 저희에게도 그리고 여러분들에게도 많은 일들이 있었죠. 음, 그게 좋은 일이건 안 좋은 일이건 뭐 그런 일들이 있었는데 그런 걸 스스로가 또 다 이겨내 주시고, 그리고 또 저희를 믿어주시고, 그리고 또 이 귀중한 금요일 밤 소중한 여러분들의 시간을 내서 이렇게 또 저희를 보러 와주신 이 관객 여러분들, 그리고 이곳에 오지 못했지만 마음으로나마 함께 해주시는 많은 라이트분들 너무나 감사드리고요. 저는 솔직히 얘기하면 긴장하진 않았어요. 아, 진, 진짜로 뭐, 뭐 두준이는 정말 오랜 또 아웃트루 때부터 없었기 때문에 정말 긴장하고 막 그런 감정이었을 것 같은데 설레긴 했지만 긴장하지 않았어요. 왜냐면 너무 보고 싶었거든요. 다. 막, 막 빨리 하고 싶었어요. 막 빨리 보여주고 싶다. 막 내가 춤추고 싶다. 노래하고 싶다. 이런 생각이 더 들었어가지고 막 긴장하진 않았고, 그런 느낌들이 여러분들에게 오늘 잘 느껴졌을지는 모르겠지만 저희에게 좋은 에너지를 주신 것만큼 우리들도 여러분들에게 좋은 에너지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. 저는 좋았어요. <laughs> 네. 그때 outro 때 너무 많이 울어서 네. 웬만하면 그 눈물이 그게 나지는 않는다고.
엄청 울더라고요. 그때 다 같이.
저는 저는 그렇게 울음이 그렇게 많지 않아요.
예.
진짜 그때 그 웬만하면 그렇게 우는 사람이 아니에요. 네. 아무튼 저는 너무 좋아요. 왜냐면 우리 이제 계속해서 만날 일밖에 없으니까 떨어질 일이 없고 계속 새로운 음악을 할 거고 춤을 보여드릴 거고 새로운 앨범으로 새로운 콘서트로 여러분들을 계속 찾아뵐 거고 어, 저희는 계속 업그레이드 할 거니까요. 네. 마지막 Don't Leave가 마지막 곡이었나요?
네, 앵콜. 그게 앵콜.
네, Don't Leave가 이제 마지막.
네, 아, 아 나도 오늘 이날을 기다렸다고. 색깔은 좀 달라도 서로 다 이렇게 채워줘.
그토록 바래왔던 너의 이 순간이 영원하길.
HIGHLIGHT! 에이.
Please don't leave me crazy 제발. No, no, go, 던져버려. 잘하네요.
우리 아이들이랑 되게 오랜 오랜 시간 함께 했고 많은 무대를 섰잖아요. 근데 그 앵콜곡의 분위기와 우리 친구들의 얼굴이랑 눈빛이랑 몸짓이랑 그런 것들이 참, 그러니까 뭐 그냥, 그냥 너무 좋았어요.
음, 그 딱 그럴 때가 있어요.
그때 그
예.
<laughs> 그럴 때가 있어요.
그러니까 모든 거를 하나도 남김없이 저도 그렇고 우리 친구들도 그렇고 뭐 우리 팬분들도 그렇고 다 쏟아냈다라고 생각을 하니까 그날 무대가 아, 너무 시원하더라고요.
음, 다 쏟아내고.
그러니까 너무 행복하고 시원하고 그래서
네네네. 맞습니다.
맞습니다.
정말 어, 기억에 많이 남는 것 같습니다.
네.
너무 행복하죠.
아, 정말요.
그냥 아무 영혼 없이 의미 없이 하는 얘기가 아니라 이 기념적인 날에 팬분들과 함께 이렇게 공연으로 만날 수 있는 가수가 몇 팀이나 될까? 저는 진짜 그런 생각을 해요. 어, 왜냐면 저희가 막 연차가 뭐 적지도 않고 엄청 많지도 않지만, 네, 진짜 되게 삼백육십오 일 중에 이날 그리고 어제 이렇게 이틀 동안 여러분과 저희 하이라이트가 이 아주 좋은 날을 기념하면서 즐겁게 웃고 떠들고 이렇게 함께 같은 시간을 쓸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 행복한 날이라고 생각하는데, 아, 그래서 진심을 담아서 너무나 너무나 행복한 날이지 않나 싶습니다.
음, 맞아요.
동훈 씨 말처럼 진짜 팬콘이라는 개념 자체가, 그쵸, 저희에게는 <laughs> 처음으로, 여러분들도 처음이잖아요, 그쵸?
처음에서 분위기가 어떨까 뭐 그런 생각도 하면서 여러분들이 즐거워하실까, 어떻게 또 좋아해 주실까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, 어, 아, 좋아요? 그러니까요. 이 처음 해보는 게 참 좋기가 또 쉽지가 않아요.
네, 맞습니다.
예, 쉽지가 않은데 서로가 서로에게 되게 좋은 감정과 기억을 그리고 또 추억을 줄 수 있었다는 게 참 기분 좋은 경험인 것 같고요. 음, 계속해서 그렇죠. 새로운 것들을 앞으로 해 나가겠죠. 뭔가 계속해서 동훈 씨가 말씀하셨던 것처럼 시스템적으로도 변할 거고, 뭐 노래도 변할 거고, 안무도 변할 거고, 이런 컨텐츠들도 많이 변할 텐데 변함없이 하이라이트와 라이트는 어, 함께 할 수 있었으면 좋겠다. 어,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고, 계속해서 저희는 건강 챙기면서 발전해 나갈 테니까 여러분들도 진짜 건강해야 우리 또 만날 수 있잖아요.
아.
그렇죠? 여러분들의 건강과 행복 챙기시면서 저희와 함께 하루하루 예쁜 나날들을 함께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애프터 선셋 이번에 정말 여러분 덕분에 즐겁게 활동했고, 저희도 또 새로운 시도로 하고 뭐 새로운 컨텐츠 찍으면서 우리 팬분들이 뭘 좋아하는지, 뭘 또 좋아해 주시는지 많이 느낄 수 있었고 또 공부할 수 있었던 앨범 어, 활동이었습니다. 어, 여러분들 때문에 너무나 즐겁게 행복하게 활동했고요. 어, 여러분들도 저희 응원하면서 몸은 힘드셨겠지만 마음은 또 행복하셨길 바라면서 저희 또한 그렇게 재밌게 행복하게 활동했으니까 이제는 스스로 어, 몸을 좀 잘 돌보시고 각자 어, 또 업을 또 힘드시겠지만 즐겁게 또 하시길 바라겠고, 각자의 자리를 잘 지키면서 열심히 또 살아가다가 또 행복하게 멋지게 또 앨범 활동을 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
예! HIGHLIGHT입니다.